알바를 해서 편의점을 인수할 수 있는 가능성. 정주영 회장님 그분이 쌀가게에서 점원으로 시작해서 쌀가게를 <laughs> 인수할 확률. 근데 제가 실제로 그런 경우를 봤어요. 반갑습니다. 황 소장입니다. 이번 얘기는 편의점 알바를 해서 해당 편의점을 인수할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? 얼마나?
에이.
알바를 해서 그냥 다른 도움 없이 알바해서 내가 먹고 살고까지 다 하고 그러면서 그 편의점을 인수할 수 있는 가능성. 주위에 그런 경우가 없죠. 예를 들어서 PC방 알바해가지고 PC방 인수하는 거 주위에 도움 없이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실제로 그런 경우를 봤어요. 알바를 해가지고 편의점을 인수해서 더더군다나 <laughs> 편의점이 잘 돼요. 어떻게 되는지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분은 음악 쪽으로 이제 자기가 가수 이런 걸 하고 싶었는데 그게 이제 생각만큼 안 됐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미래가 모호해진 상황이었죠. 그래서 그때 고시원에 살았다고 했었나? 뭐 하여간 그랬어요. 근데 이렇게 계속 있다가는 그냥 백수만 되고 말겠다 이런 생각에 편의점을 인수하기 위해서 알바를 시작했어요. 구인 광고하는 곳을 가서 면접을 쭉 보고 그 중에 주인이 소홀해서 안 되는 곳, 여기는 신경 쓰면 좀 잘 되겠다 하는 곳을 찾은 거지. 해당 편의점은 바로 근처에 있는 부동산 사장님이 부업으로 하고 있는 거였고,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잘 와 있지 못하고 주간 야간 다 아르바이트 쓰고 신경을 못 쓰니까 매출도 별로고 둘 다 인건비를 쓰고 하니까 해봐야 본전에서 조금 남거나, 그래서 그거를 대략 가늠을 하고 들어갔는데 실제로 그랬던 거지. 그리고 또 그 앞에 편의점이 또 있었어.
그럼 빡센데?
빡센데 이 친구가 뭘 보고 들어가냐면 해당 편의점엔 담배 판매권이 있었어. 그 앞에는 없었다고 했나? 여기가 뭐 없어진다고 했나? 뭐 하여간 둘 중에 하나야. 그럼 반경 어느 정도 거리 동안에 담배 살 곳이 없는 거야. 여긴 담배 판매권이 있고. 근데 이제 장사가 별로 안 되니까 이 사장님이 팔려고 몇 번 했는데 못 팔았던 거야. 그리고 이제 본사에서 이제 폐업을 하려고 했더니 무슨 돈이 더 들어가고 뭐 페널티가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된 거야.
그래서 이 친구가 어떻게 하기로 했냐. 보증금 중에 일부만 좀 주고 나머지는 벌어서 갚기로. 근데 그게 될 만한 게 부동산이 바로 또 코앞에 있어. 이 사장님도 한 달에 얼마 정도 매출이 뜨는데 거기서 인건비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얘가 그래도 얼마씩은 갚겠거니 하는 그게 됐겠지. 그래서 여기서 자기가 인수하고 나서는 최선을 다했던 거지. 뭐 상품 진열부터 뭐 어쩌고저쩌고. 그래서 그 사람이 편의점을 인수하고 나서 500 정도 이상을 내가 번 걸로 알아.
순수익으로요?
그리고 더 벌게 돼 있는 상황이었어. 그렇게 해서 지금 편의점 사장이 됐어. 그리고 이것도 한 2년 전인 것 같아, 내 기억에. 2년 전이고, 그리고 돈을 또 얼마 모았었던 거야. 그리고 이제 찾아온 상황이었어.
상담하러.
자, 이 얘기를 들으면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. 받아들이는 게, 아, 겁나 드문 일이구나. 에이, 그런 일이 뭐 얼마나 있어. 나 뭐 어쩌라고. 라고 받아들이는 대부분의 사람들. 또 한쪽은, 야, 대단하다. 야, 나도 알바해서 할 수도 있는 문제네. 한번 찾아볼까? 아, 이렇게 해볼까? 저렇게 해볼까? 하는 소수의 사람들. 다수의 사람 A, 소수의 사람 B. A와 B 중에 뭐 당연히 어디가 잘 될까요? 당연히 B가 잘 되겠죠? 받아들인 건 둘 중에 하나죠. 알고 끝나는 거, 알고 끝나면서도 부정적으로 알고 기억하는 거, 받아들이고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는 거. 예를 들어서 내가 부동산으로 뭐 어느 정도 자산을, 아니면 내가 자산을 어느 정도까지 만들고 싶다. 이 목적을 세우고 방법을 계속 찾아가지고 투자를 하고 돈을 모으고 투자를 하고 이걸 반복해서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하느냐. 아, 부동산 투자는 먼 나라 이웃 나라. <laughs> 구름처럼 보이지만 잡을 수 없는 것. 돈이 많은 어떤 부자들이나 하는 것. 부모님이 물려준 사람, 부모님들한테 돈을 물려받은 사람들만 하는 것. 뭔가 뭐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정보를 아는 사람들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죠. 근데 제가 이제 영상 유튜브에 댓글 같은 거는 다 보는데 답을 할 수 있을 때 있고 못할 때 있는데, 왜 그러냐면 뭔가 설명이 길 것 같으면 당장 못 하겠더라고요, 답을. 아니면 뭐 좋아요 이런 것도 누르기도 좀 그렇고, 제가 이미 봤는데 좋아요만 누르고 답이 없으면 좀 그렇잖아요. 근데 댓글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뭐 세상 돈 없이 살아갈 수 있지만 너무 돈 돈 돈 하는 거 아니냐, 뭐 너무 경제적인 부분 돈 얘기, 뭐 제 채널은 돈 얘기를 하는 채널이에요. <laughs> <laughs> 경제적인 얘기를 하는 채널이에요. 그게 당연해요. 뷰티 유튜버가 뷰티에 대한 얘기만 하는 게 맞잖아요. 그게 메인이고 뭐 다른 잔잔한 얘기들 할 수 있지만 메인은 뷰티에 대한 얘기잖아요. 먹방은 기본적으로 먹어줘야지 먹방이지 안 먹으면서 <laughs> 먹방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저는 돈 얘기하는 채널이란 말이에요. 부동산에 대한 얘기, 자기개발이라든지 아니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얘기들, 경제적인 부분. 그리고 제가 돈이 무조건 많으면 좋은 거고 적으면 안 좋은 거고, 그것도 맞아요. 맞잖아요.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. 돈이 적은 것보다 많은 게 좋고, 누구나 돈 많은 거를 부러워하지 돈 적은 걸 부러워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그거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성장하고 있느냐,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얼마만큼 성장을 하고 있고 성장세가 어느 정도 되냐, 성장률이 어느 정도 되고 있냐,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앞서 말한 그 편의점을 아르바이트로 시작해서 편의점을 갖게 된 이 사람, 예를 들어 자산이 1억이라고 치면 이 사람이 1억이고 B라는 사람이 부모님한테 물려서 받아서 5억이 됐다. 전 이 사람이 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이 사람은 자기가 그렇게 했으니까 편의점 2개, 3개도 더 할 수 있을 거고 앞으로 더 키워갈 수 있을 거예요. 물론 중간에 잘 안 될 수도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해요. 그리고 최종적으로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잘 될 가능성이 저는 훨씬 더 많다고 봐요. 그러니까 제가 돈 얘기를 하고 뭐 경제적인 부분 얘기를 하지만 중요한 거는 본인이 직접 해서 성장하고 있느냐, 성장률이 어느 정도 되느냐, 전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부분을 뭐 한 편 정도 보거나 뭐 한두 개 보거나 아니면 일부분만 봤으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몇 개를 좀 더 보시면 제가 생각하는 그 부분이 뭐 단지 경제적인 부분이 많고 적음으로 인해서 좋다 나쁘다라고만 말하는 게 아니라는 부분 알게 되실 겁니다. 질문 있습니까?
아, 잘 들었습니다.
<laughs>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궁금하신 부분 댓글 쓰시면 짧은 건 댓글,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이렇게 비싸냐고 10,000원만 받으라고 그랬더니 거기서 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다 내라고 이렇게 됐어요. 그랬더니 10,000원 받고 열어줄래요? 아니면 나 이거 그냥 뚫고 나갈까? <laughs>